뭔 맵이야? 폐차장? 아 깜짝이야. 아우, 천사령이 달고 다녀. 온이네 이번에는. 불불 오냐? 불불 다음에 오야 이제는? 내리지 말아요. 내가 무조건 판자를 내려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 개구멍 디귿자에. 온이니까 루인 찾자. 루블이겠지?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루블 냄새 나는데? 루블 찾고 시작하자. 오니가 천벌을 왜 껴? <laughs> 본인 퍽이긴 한데. <clears throat> 그 자락에 떴나 불토? 이거 빨리 찾아야 되는데? 오니 템포 이거 다 가져가는데 루블 살아있으면은? 오니가 첫 번째로 여기 온 이유가 불토 견제하려고 온 게 아닐까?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아카이브 소리 이거 헷갈려 죽겠네. 아 분노 찾네. 불이 없어. 이러면은 루만 찾으면 돼. 루만 찾자. 맵을 거의 한 바퀴 다 돌지 않았나 지금? 이렇게 안 보인다고 불토가? 아니 설마 짝집이냐? 한 바퀴를 다 돌아다녔는데 없으면 이거 짝집인데 무조건? 끌려간다 쟤. 짝집도 아니네? <clears throat> 분노 꺼 학생. 어, 분노 꺼 임마. 그 분노로 사람 잡고 다니면 안돼. 위험해. 아, 루인 어디 뜬 거야 이거? 아, 몰라. 발전기 잡아. 일토를 세 개나 봤어. 거른다. 저기가 어디죠? 저 뭐, 뭐 있는 구조물이지? 저기 있었다고? 저기가 어디지? 저기가 내가 못 봤나? 저기가 어딜까? 내가 한 바퀴를 돌았는데 저기를 못 봤다고? 음, 그럴 수 있지. 일단 루인은 터졌으니 다잉라이트가 있네요. 근데 다행히 루인 쓰네. 다행 루인 깜상인가 본데. <clears throat> 우렁차다. 데이비드 죽는 소리. 그 구해있는데 거기 계열째에서 치료를 그렇게 하고 있으면은 오니가 좋다고 오지 않을까 친구야? 그 자리를 벗어나는, 아니 분노가 몇 번이나 먹히는 거야 이거 씨. <laughs> 뭐 주유소예요? 응? 주유소냐고요. 틈만 나면 분노 채우게. 깜상까지 맞았네 내거. 룩감, 룩감다. 왜 너 나한테 분노 안 켜냐 이제? 아까 분노 잘 켰잖아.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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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어글 끌게. 어? 못 살아날 것 같은데요, 님들? <laughs> 이거 발전기 그만 돌리고 <laughs> 아까 그 개구멍이나 갈까, 우리? 발전기 그만 돌리고 개구멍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스티브한테 맞겠네 또. 아, 나 이거 시기 없는데 일단 꺼내긴 해야 돼. 잠직 전에. 내가 한 대 맞아주자 차라리. 시전님 반갑습니다. 안 맞아도 되겠다. 근데 이러면 무조건 맞아야겠네. 아! 아씨. 맞을 됐어. 너 나한테 분노 한번 더 킬래? 치명적인 도발. 아니 데이비드 쿤! 너네가 체리를 그렇게 준다고 하면 어쩔 수 없지. 나도 치료 안 해. 나도 무지성으로 할 거야. 나도 치료 안 할 거야, 나도. 그냥 게임할 거야, 나. 치료 안 하고 대깨벌, 대깨벌 잡을 거야. 근데 쟤 걸면은 다잉 꺼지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러면 치료하자, 그냥. 쟤 잡으면 다잉 꺼져요, 지금. 아, 여기, 여기 갈 데가 없는데? 집착자가 죽으면은 여태까지 쌓아놨던 다잉 저기 지금 몇 스택이야? 이 스택 날아가네. 다잉이 집착자를 제외하고 나머지 생존자 걸 때마다 생존자의 모든 행동속도 삼 퍼센트 느리게 만듦. 뭐 발전기, 치료, 사보타지, 뭐 등등등. 아, 어, 치료 잘못했어. 구구치료 했어야 되는데.
저거 스킨 생긴 게 약간 분노 키면은 개미 같지 않아요? 머리에 뿔 달려가지고. 약간 개미 보는 것 같아. 왕개미. 아, 그래, 불개미가 맞겠네. 불개미. 구출각을 내가 보러 다니자. 이거 지금 발전기 돌려봤자 개구 위치만 알려주는 꼴이라서. <clears throat> 분노 키고 돌아올 만한데? 자리나 봤나? 안 돌아오네. 자리나 봤네. 하항아, 이제부터 일 대일이야. 나 이제 숨어 다닐 거야. 니 알아서 해. <clears throat> 한턴 버틸만 하는데? 자리나? 오니 지금 실수 많이 나오는데? 버텼네. 앞에 저기 뺑뺑존 하나랑 여기 디귿자 하나랑 버스에 창문 말고 저기 판자 위치를 봤어야 됐는데 판자 위치를 못 봤네. 아, 내가 키면 개구멍 나오는데 씨. 어, 뭐야, 왜 개구 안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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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안 죽었지 아직? 아, 아, 아직 안 갔구나 한 명. 뭐 나한테 올라고?
응, 너 대머리 다 보여? 이 대머리 빡빡이야. 사리자. 하, 이제 개구멍이 나와서 문제긴 한데 사리자 그냥 이제. 사릴 수밖에 없어. 오니도 여기 디귿자 한번 돌아봤으니까 개구 위치 알 거예요. 얘도 살짝 올라가지는 부분이 있었다는 거를 알 수밖에 없어. 얘네 분노를 안 킬까? 굳이 한 대를 때려야지 분노를 키네? 아니 분노를 안 키네 그냥? 잠깐만 나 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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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발전기를 킬까? 이름 저 누구냐? 자리나가? 일단 대야부터 채우자. 다시 대야 리필하자. 자리나 걸렸네. 대야 리필만 할게요. 아, 내가 개구 알아서 그냥 든다. 개구 알아서 그냥 든다 그냥. 위치 아니까 그냥 걸라고. 구구, 아 근데 구구 되나 이거? 여기 너무 개활진데? 뭐 가림막이 없네 여기는? 이거 그냥 체리 흘리면서 다니자. 어차피 어그로 끌리면은. 아, 나 완차하자. 얘 스타일 약간 꼼꼼히 살펴보는 스타일 같은데 그냥 대놓고 문 딸게요 이거는. 아마 저쪽 문에서 시간 다 쓸 거야 지금. 한 번만 더 참아. 오케이, 문 따 그냥. 의로운이 오별 구독 감사합니다. 아, 못 나가겠다.
냠냠.
<laughs> 중간에 다 보이네 위치가. 못 나간다 이거는. 위치가 다 보이나봐 중간에서. 으, 절대 엔겜사 당해. 으, 절대 엔겜사.
<clears throat> 밥풀 하나 주라. 그래. 해커? 미? 내가 해커라고? 아, 나보고 해커래. 패드립 하는데? <laughs> 어. 너도 중국어로 욕했으니까 나도 한국어로 욕할게. 어. 네가 중국어로 먼저 욕했다. 나도 한국어로 욕할게.